시작. 나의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전파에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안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하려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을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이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겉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아멘. 제가 어제 여러분에게 구원에 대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에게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문제입니다. 마귀가 인간에게 공격해서 우리를 속이는 최고의 속임은 구원받지 않은데 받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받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부활했다는 것을, 그것을 실제로 내 삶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삶 전체로. 그래서 예수님이 아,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하고 멀리서 그냥 바라보는 게 구원이 아닙니다. 십자가 감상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확실하게 죽어야 합니다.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요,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은요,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아갈 내 삶의 방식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이 정도 하면 주님 봐주십시오라고 하는데 그런 일은 없습니다. 언젠간 여러분이 그 길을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믿으라고, 나를 믿으라는 말씀보다 우리 예수님은 실제로 우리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세례받을 때 어떻게 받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세례는 회개입니다. 그 회개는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내 삶의 가치관이 완전한 변화를 이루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신학교 학생을 가리키면서요, 당신들 구원받지 않았다 이 말 할 수는 없지요. 왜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어제 제가 우리 신학교에서 학생들이 시험을 쳤어요. 시험을 쳤는데 그 시험 내용이 뭐냐면요, 진짜 구원받았느냐는 거예요. 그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제는 내가 원치 않아도 주님이 원하는 삶을 향해서 우리는 살기 위해서 거룩한 고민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15장 31절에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그런 그냥 한 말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자랑할 것이 있다. 난 날마다 죽는다. 이 말은요, 여러분 어제도 죽어야 할 일이 있는데 안 죽었어. 어제도 죽어야 하는데 나는 안 죽었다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 있는데 내 방식대로 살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에 대한 고민도 없습니다. 그에 대해 적어도 우리는 갈등하고, 아, 이거 아니야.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씨가. 요한 1서 3장에 그 말씀 나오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다. 그래서 범죄하지 못한다. 죄를 안 짓는 게 아니고요. 죄를 지으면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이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강력하게 요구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지금 복음 전하다가 갇혔어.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감옥 밖에 있는 사람에게 지금 복음, 감옥 밖에 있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 속에 어떤 단어가 들었냐면요, 구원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나는 이 길을 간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있나 한번 볼까요? 우리 19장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자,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우리 정확히 합시다. 사단이요, 정말 그리스도인들을 속이는데 최고로 우리를 속이는 것이요, 내가 구원의 믿음에 이탈되는데 구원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칼빈의 신학에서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구원의 길을 가야 합니다. 맞지요? 끝까지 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걸 위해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그 아들의 생명을 우리에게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씀 있죠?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다. 우리가 다 이 말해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노하고 귀신을 쫓아냈다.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한다. 그럼 그 뜻이 뭐냐? 뜻. 아버지의 뜻이 뭐냐? 그게 여러분 성경 속에 쭉 나타나는 아버지의 뜻이 뭔지 압니까? 구원받는다, 영생받는 같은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얻는 줄 생각하고 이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해 증언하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한다. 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영생이 없습니다. 근데 이 영생으로 우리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예수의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정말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거룩함의 애씀이 필요하고 회개가 필요합니다. 회개가. 아무렇게 살면 안 돼요. 여러분, 목사인 제가 여러분의 솔직한 고백이에요. 이 고백이에요. 제가 정신 차리지 못하면 구원의 길 못 갑니다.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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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합니다. 그 다음에 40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 내가 그를 일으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내가 교회 나와서 봉사한다, 수고한다, 애쓴다, 이게 우리의 의가 돼버리면 큰일 납니다. 이게 우리의 의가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는 마땅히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주 앞에 내 삶을 드리고 목사가 됐냐 집사가 됐냐 전도사, 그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에 합당하게 내가 쓰임 받는 거고, 우리의 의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어느 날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내 삶을 주 앞에 드리는 거하고 내가 그게 내 신앙의 공로가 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난 목사가 됐다. 이만큼 내가 이랬다. 그거는 우리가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하나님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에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아침에 사도 바울이요, 이 복음을 위해서 평생 달려간 이유가 뭔지 압니까? 우리 성곡교회가 복음 위해 살지 않으면 안 돼요. 여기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기도란 단어 나옵니다. 너희의 간구. 여러분이 기도한 만큼 믿음 생활합니다. 왜 우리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저는 어제 저녁에 늦게 와서 여기 도착하니까 한 10시쯤 됐어요. 근데 제가 기도 자리에 못 들어왔어요. 왜? 기도 안 하고 하나님이 하겠다는 것이요, 정신 나간 얘기입니다. 영적 싸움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딱 들어오는데 아내가 내가 들어온 거 보고 딱 맞더니 뭐 기도하신 나오신 분들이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문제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오늘 새벽에 내가 나와서 새벽 기도하면 되지만, 여러분 왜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지 아십니까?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 바라봤잖아요. 맞죠? 창문 열고 왜 예루살렘 바라보고 있겠어요? 지금 세 번 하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지금 이방신을 섬기는 그 나라에서 다니엘이 믿음 지키려면요, 그 기도 아니면 못 버팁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기도하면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거 안 알아요. 근데 자기 집에 그대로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한 달 동안 맞는 법이 한 달 동안만 피하면 돼. 여러분, 저는 이번 주간에요, 전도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초조했는지 몰라요. 내가 한 영혼이라도 주 앞으로 이끌어 와야 되겠다.
왜냐면요, 주님 이 땅에 우리를 살려둔 이유가, 이 땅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가 이 땅에 살아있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제는 이 복음으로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으로 살면요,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는 복을 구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겁니다. 기복신앙이 아니고요, 회복신앙이에요. 복을 구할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내 삶만 회복되면요, 모든 게 다 풀려나가는 게 영적인 원리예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정으로 맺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맺어야 됩니다. 어제 제가 신학 강의를 마지막 마치고 나오는데 내가 이런 얘기했어요. 여러분, 인정마귀에게 속지 마세요. 인정으로 엮이지 말고요, 그리스도로 엮여야 됩니다. 했더니 한 분이 강의 마치고 나와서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오늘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충격받았습니다. 이래요. 이분이 은혜와 진리교회 장로님이신데 이제 전사가 됐어요. 근데 사랑으로 잘 대해야 한다는 이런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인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 맺어야 한다. 이 말이 충격이에요, 충격. 여러분, 부부간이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자녀와 관계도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제가 여러분하고 지금 뭐에 관심 갖냐면 여러분이 예수님과 여러분과의 저는 관계를 맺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믿음으로 성공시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저를 걱정해가지고요, 목사님 신학 갔다 올 때는 또 뭐 그날은 단분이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참 나를 많이 생각하는구나, 고맙다. 근데 저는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우리요, 이 사도 바울이 오늘 지금 자기가 감옥에 갇히니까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야, 바울이 갇혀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전도해가지고 이름 내야 돼. 저 나쁜 뜻으로 전하고 막 시기하고 좋은 뜻으로 전하고 다 좋다는 거다. 왜? 복음 전파니까. 복음 전파니까. 여러분의 신앙에 속지 마세요. 날마다 내가 십자가 앞에 엎드리면 나는 정상적으로 가는 믿음이에요. 여러분이 삶의 주도권 쥐지 마세요. 나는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이 대단히 너무너무 감사해요. 왜냐하면 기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귀한 믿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에 속지 마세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요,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세상 안에 있으니까 세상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여러분과 저는 어디 있느냐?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됩니다. 끝까지. 그래서 마귀가 여러분의 믿음을 흔들지 못하도록. 저는 주야장천 내 자녀가요, 예배당에 나가 11장을 합니다. 큰애는 뭐 신학 지금 목회를 하지 않습니까? 해도 이들의 믿음에가 늘 그 믿음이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믿음이 제가 원하는 그 자리는요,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 성경의 기준입니다. 이 자리에 저를 제가 서려고 하고 내 자녀가 이 자리에 서야 되고 제 아내가 이 자리에 서야 됩니다. 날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구원의 믿음에 굳게 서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구원의 믿음에 굳게 서기를 축복합니다. 이 구원의 믿음에 서서 흔들림 없이 가야 합니다. 매일 매일. 여러분, 우리 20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해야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한다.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으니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에게 더 유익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의 영혼에 도움을 줄 수 있느냐? 내 삶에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 구원에 이르게 한다. 바울 같은 사람이 무슨 이런 얘기 하나? 여러분, 바울이만큼 구원의 믿음을 분명히 한 사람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만큼 구원의 믿음을 분명히 한 사람이 없습니다. 저는 이 바울을 사도 바울을 대하면서요, 영적인 천재입니다. 천재. 한 번도 이 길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이 갔습니다.
때로 필요하면요, 바나바와 인간적인 정도 다 끊지 않습니까? 바나바하고 심하게 다툰 게 나오죠. 사도행전 15장에. 여러분, 저는 어제 어떤 목사님이 저보고, 제가 소속한 선교단체 목사님이요, 강 목사님 나 사랑하지요? 나 사랑하지요? 그 선교단체에 같이 일하는 것은 강 목사님이 나 때문에 내가 선교하는 걸 보고 나를 위해서, 목사님 연세가 많으신 분이에요. 목사님 아닙니다. 제가 목사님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목사님이 주님을 사랑하는 걸 보고 제가 목사님을 사랑하지, 저는 목사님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 때문에 사랑했습니다. 나 사랑하니까 내가 하는 방에 따라오라는 겁니다. No! 그분이 하는 방식이 지금 볼 때는 안 맞아요. 성경적으로. 따라오라고 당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 담대하세요. 주님이 무엇을 기뻐할 것인가 생각하세요. 제가 그래서 그분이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제가 기도하고, 우리 그 선교단체 총회가 열려요. 며칠 있으면. 제가 그분도 마음이 안 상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선교단체 이루어져야 되겠다. 오늘부터 제가 기도할 제목이에요. 사실은 다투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이렇게 분쟁하보다 그분을 세워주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분에게 이제는 더 제가 잘못 갈 때도 여러분도 저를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 저를. 목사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서로서로 믿음으로 세워줘야 돼. 전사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사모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용감하세요. 집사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길을 갖고 있습니다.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 영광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약속의 땅을 찾아가는 순례자입니다. 여러분, 몸이 편하게 살려 하지 마세요. 주님이 기쁘시게 살려고 하세요. 여러분 느낌 따라 살지 마세요. 주님 뭘 원하시는가? 우리가 앞으로 얼마나 살겠습니까? 얼마 더 산다는 건 아무도 보장하지 못해요. 내가 문수 보고 물어봤어요. 문수, 황문수 보고, 문수야, 네가 나이가 지금 이제 스물 몇 해밖에 안 되는데, 문수, 황문수 아시잖아요. 이영주 집사님 아들이 이번 주에 식사를 들고 들어왔어요. 고맙다. 네 앞으로 얼마나 더 살 거니까. 가만히 웃으며 가만히 가만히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가만히 쳐다보는 거예요.
<laughs> 네 나이는 젊고 아까 내가 이번 주일 설교할 때 어느 사모님이 죽은 사람 나이에다 자기 나이 뺀다 했잖아. 근데 이래요. 목사님 언제 죽을지 몰라요. <laughs> 아, 그 지혜롭더라고. 목사님 언제 죽을지 몰라요. 정확한 얘기입니다. 무조건 뺀다고 내 나이가 되는 거 아닙니다. 주님 부르신 날까지 살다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원의 믿음 우리 붙드셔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무엇 때문에 살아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요, 우리는 주님이 날 위해 죽었으니 주님의 뜻대로 남은 생을 살다가 이제 여러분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게 됩니다. 할렐루야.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